안녕하세요. 정확하고 올바른 근골격계 재활운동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교육이사 조현구입니다. 오늘은 무릎 고관절 통증 및 하지 질환의 효과적인 스텝다운 동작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다운 동작은 계단을 내려가는 일상생활 동작과 유사하여 무릎 및 하지 질환 전체에 걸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동작 패턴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배운 step-up 동작과 함께 잘 활용한다면 임상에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무릎 통증 환자에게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처방을 많이 하는데, 이런 개별적인 근육 강화가 통증 완화 및 기능 회복과는 상관관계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 전체의 정렬과 움직임 조절 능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근본적인 스트레스의 원인을 제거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먼저 동작 영상부터 보시죠. 체어를 이용한 스텝다운 동작입니다. 운동이 되는 쪽은 이쪽 다리가 됩니다. 이쪽 손에 너무 의지하면은 운동 효과를 보기 힘들고요. 약간 보조 개념으로 잡고, 잘하신 분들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체어의 페달에 도움을 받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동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현장에 이러한 체어가 없다면 지금처럼 박스 아니면은 계단을 이용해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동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운동이 되는 쪽은 박스 쪽에 있는 이쪽 다리가 됩니다. 천천히 시행하셔야 되고요. 아까랑 동일한 동작입니다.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 왼쪽 사진처럼 무릎이 안쪽으로 쓰러지는 움직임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사진처럼 하지의 정렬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 동작을 하셔야 되고요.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면 무릎 관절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무릎이 안쪽으로 쓰러지는 분들은 바깥쪽을 향하게 조절하면서 시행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사진처럼 무릎이 과도하게 앞으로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오른쪽 사진처럼 무릎이 앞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무게중심을 뒤로 하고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좋은 움직임을 뇌가 학습하게 되면 신경계 과민 반응을 조절하여 일상생활에서 무릎과 하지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통증 또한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교육이사 조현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